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엑셀의 사칙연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칙연산이라고 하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계산이고요. 엑셀에서는 자, 여기 일단은 1000이라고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2000이라고 입력을 한 다음에 1000하고 2000을 입력한 셀을 이렇게 선택을 해보시면, 선택을 할 때는 이렇게 병원 마크 모양일 때 선택을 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죠? 이렇게 선택을 하고 채우기 핸들을 꺼내서 밑으로 채우기를 하시면 이렇게 첫 번째 숫자와 두 번째 숫자 사이에 그 증감을 엑셀이 알아서 판단을 해서, 즉 1000하고 2000 사이는 1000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숫자도 1000씩 커져 가지고 3000, 4000, 5000, 6000 이렇게 채우기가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B1셀에 900이라고 입력을 하고 890이라고 입력을 하면 900하고 890 사이는 10이 작아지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채우기를 하시게 되면 10씩 작아져서 이렇게 880, 870, 860 이렇게 채우기가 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사칙연산 기호는 더하기 연산 기호가, 자, 엑셀에서 더하기 연산 기호는 플러스고요. 그 다음에 빼기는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인데 곱하기 연산 기호는 곱하기는 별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누기는 슬래시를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계산을 하는데, 엑셀에서 계산을 할 때는 무조건 는으로 시작을 해주시면 계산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는 하고 나서 1000 더하기 900이라고 입력을 하면 1000하고 900하고 두 개를 더한 값 1900이라는 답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여기는 2000 더하기 890을 더하고 싶고 여기는 3000 더하기 880을 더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 여기다가 는 1000 더하기 900이라고 적어주면 이 1000이나 900 같이 내가 직접 입력한 수를 상수라고 하는데, 이 상수를 입력을 해서 채우기를 하게 되면 그냥 전부 다 똑같이 1900이라는 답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런데 여기다가 는 하고 나서 지우고요. 자, 는 하고 나서 1000이 입력이 되어 있는 A1셀을 마우스로 선택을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A1이라고 입력이 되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더하기 B1셀을 마우스로 선택을 하게 되면 자, A1셀과 B1셀을 더한 값을 계산하라는 뜻이 돼요. 요게. 그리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1900이라고 나와지는데 이 1900을 채우기 핸들을 꺼내서 밑으로 채우기를 하면 이렇게 여기는 1000 더하기 900을 해서 1900, 여기는 2000 더하기 890을 해서 2890, 여기는 3000 더하기 880을 해서 3880 이렇게 채우기가 되어집니다. 그죠? 자, 여기 빼기 연산을 한번 해보면, 자, 여기다가 한번 적어 놓을까요? 자, 여기다가 더하기, 더하기는 플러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빼기, 빼기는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곱하기, 곱하기는 별이고요. 그 다음에 나누기, 나누기는 슬래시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빼기 연산을 해보면, 자, 는 하고 나서 A1셀을 선택을 하고, A2셀이죠, 그죠? 그 다음에 빼기 B2셀을 선택을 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1000에서 900을 빼서 100이라는 답이 나오게 될 거고, 또 밑으로 채우기를 하면 이렇게 2000 빼기 890을 한 1110, 3000 빼기 880을 한 2120 이렇게 채우기가 되어집니다. 그죠? 자, 곱하기도 는 해가지고 A2셀을 마우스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곱하기 B2셀을 선택을 하고 엔터를 치면 1000하고 900을 곱해가지고 90만이라는 답이 나오고요. 밑으로 채우기를 하면 나머지 계산이 이렇게 되어지겠죠. 그죠? 자, 나누기 계산을 할 때도 는 하고 나서 A2셀을 마우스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나누기 B2셀을 선택을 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나누기 계산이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죠? 자, 그런데 지금처럼 채우기를 할 게 이렇게 몇 개 안 된다면 이렇게 채우기를 하셔도 별로 불편한지 몰라요. 그죠? 근데 만약에 자료가 조금 많이 있어서, 즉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막 화면을 벗어날 만큼 이렇게 자료가 조금 많이 있어서 여기를 채우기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는 해가지고 요거 더하기 요거 하고 나서 채우기를 하시면 채우기를 화면에 벗어나기 때문에 한참을 내려야 되죠. 그죠?
자, 이럴 때 채우기를 하는 방법 중에 여기 선택을 하고 빼기 B2셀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 채우기 핸들을 꺼낸 상태에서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바로 옆에 있는 셀의 끝까지 자동으로 한꺼번에 채우기가 되어져요. 이런 식으로. 자, 곱하기도 마찬가지로 는 해서 A2를 선택을 하고 곱하기 B2를 선택하고 엔터. 나누기도 는 해가지고 A2를 선택을 하고 나누기 B2를 선택을 하고 엔터 한 다음에 채우기 할 아이들을 한꺼번에 선택을 하고 채우기 핸들을 꺼내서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자료의 끝까지 한 방에 채우기가 되는 거 보이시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채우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엑셀에 있는 사칙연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자, 12월 2일 같이 12 빼기 2라고 하면 여기 12월 2일은 날짜입니다. 그죠? 날짜인데 이 날짜는 기본적으로 숫자 형태라 그랬어요. 그래서 만약에 12월 2일에서부터 5일이 지난 날짜를 구하고 싶다. 그럼 요것도 숫자이기 때문에 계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는 하고 나서 요 날짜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5일이라고 하면 12월 7일이라고 나와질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는 50일을 더하고 싶다. 그럼 여기다가 는 하고 나서 12월 2일에다가 더하기 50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12월은 31일까지 있기 때문에 50을 더하니까 1월 21일이라고 나와지는 거 보이시죠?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엑셀에서는 자료를 입력을 했을 때 왼쪽에 적어지면 문자고 오른쪽에 적어지면 숫자라고 했고요. 그리고 이 숫자들은 기본적으로 사칙연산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날짜 입력을 할 때 이렇게 12월 2일이라고 021 이렇게 입력을 하면 보기에는 똑같아 보이지만 얘는 문자입니다. 그죠? 문자이기 때문에 는 해가지고 요 날짜 더하기 5일이라고 입력을 하면 이렇게 계산이 안 되어져요. 그래서 엑셀에서는 날짜를 입력을 할 때는 이렇게 월하고 일을 직접 입력을 하시는 게 아니고 빼기나 슬래시를 이용을 해서, 자, 그래서 여기다가 뭐 12 빼기 2라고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12 나누기 2라고 입력을 하셔도 이렇게 날짜로 입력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둘 다 숫자죠, 그죠?
네, 셀을 입력을 했을 때 셀의 오른쪽에 적어지면 숫자라고 했는데 숫자기 때문에 얘네들은 요 날짜에서 며칠 뒤 날짜 또는 며칠 전 날짜가 계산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며칠 전 날짜를 구하고 싶을 때는 빼기 연산을 하시면 되고요. 며칠 후 날짜를 계산하고 싶을 때는 더하기 연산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엑셀의 기본적인 사칙연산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